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김종현입니다. 지금 2022년 2월 28일 월요일 오후 7시 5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코인 하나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우선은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이 이제 러시아가 핵 관련 발언을 하는 바람에 좀 많이 출렁거리던 모습을 보이다가 지금은 이제 러시아랑 우크라이나가 회담을 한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6시에 회담을 한다고 했으니까 지금쯤은 이제 협상을 진행하고 있을 듯 한데요. 현재로서는 이 회담이 이 코인 시장에 호재로 다가왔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 이 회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앞으로 이 코인 시장의 향방을 가르쳐 줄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고요. 우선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코인은 이 보라라는 코인인데, 이 코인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카카오 게임즈에서 강하게 밀어주는 카카오 코인이죠. 금년에는 보라 2.0 생태계를 구축해 서비스 확장, 신작 게임 출시 등의 계획을 발표했던 그런 코인이고요. 우선 보라 코인이 오늘 호재거리가 좀 발생을 했는데, 첫 번째로는 덩치 불리는 보라 생태계, 게임사 핵인 유니콘 대열에 합류했다. 핵인은 1,000억 원 규모의 시리즈 B 투자 유치를 완료했다라고 28일 밝혔다. 이번 투자에는 KDB 산업은행, 넷마블, 롯데벤처스 등 굵직굵직한 기업체들이 합류했다 라는 것 하나 하고, 카카오게임즈, 오딘 글로벌 확장, 올해 큰 폭의 수익성 성장. 이 부분은 사실 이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건데 오딘과의 협업을 하겠다, 이 내용이 계속해서 나오는 내용이긴 한데, 그래서 오딘과의 협업은 언제 이룰 거냐, 이 부분 일단은 좀 중점으로 보이고 있고요. 이제 보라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현재 이제 1120원에서 1135원 이 부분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지금은 비트코인이 좀 하락세를 유지를 하고 있어가지고 보라코인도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눌림세를 유지를 하면서 1000원선 초반, 1000원선 중반까지는 내려갈 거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1000원선 중반대를 유지를 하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세로 바뀌게 되면은 보라코인도 마찬가지로 상승세로 바뀌면서 다시 이 선을 회복을 하고, 이때 이제 단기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은 1차 매도를 하셔가지고 익절을 보시면 되고 이익 실현을 하시면 될 듯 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좀 발전이 무궁무진한 코인이기도 하고 좀 호재거리가 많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좀 더 묵혀두시면은 2,000원, 이전의 전고점이었던 2,000원 이 부분까지는 회복을 하면서 더 올라가지 않을까, 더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좀 관망하듯이 지켜보다가 한 1,050원, 1,060원 이 부분이 되면은 일단은 매집을 해가지고 많이 모아둘 생각이고, 이후에 비트코인이 상승세를 이루면은 1200원, 1300원 이 부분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1차 매도를 해가지고 익절을 할 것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물량은 계속해서 놔뒀다가 좀 올라갔을 때 전고점을 찍는 2,000원 부근까지 저는 지켜볼 계획을 갖고 있고, 만약에 이제 900원까지 내려간다고 하면은 이때는 제가 이제 손절 라인으로 잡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준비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트레이더 김종현이었습니다.